여기 보면서 그렇지, 쓱쓱 싹싹 귀여운 고양이 색칠을 한번 해서 예쁜 고양이를 한번 완성해 볼 거예요. 오, 색칠 잘하네. 꼼꼼하게 색칠 잘하네. 어우, 손 움직임이 그냥 부지런부지런. <laughs> 선생님이랑 공부하니까 좋아. 막 눈웃음도 쳐주네. 시안이 눈웃음 100만 불짜리야. 너무 잘했어. 멋진 고양이가 완성됐어요. 이번에는 코끼리도 말을 하네.
내 발 멋지지?
코끼리가 뭐라 그랬어? 코끼리가 내 발 멋지지? 하고 말하니까 우리 친구가
우와!
우와, 멋지다.
우와!
정말 멋지다. 우리 친구가
모두 모두 멋지다.
우리 어때? 하고 우리 친구들이 물어보네.
우리 어때?
모두 모두 멋져. 너네는 최고야. 근데 우리 동물 친구들이 아프다고 울고 있어. 우리 시안이가 의사 선생님이 돼서 치료해줘야 될 것 같아요. 원숭이 손도 치료해주고 코끼리 발도 치료해주시고요. 코끼리야, 걱정하지 마. 하마도 울고 있네. 하마는 어디가 아파서 울고 있니? 물개도 울고 있네. 우와, 우리 시안이 의사 선생님이 다 치료해줘서 이제 안 아플 것 같아. 이제 선생님이 주시는 이 카드를 보고 우리 시안이가 글자에 동그라미 한번 해보면서 읽어볼게요. 자, 읽어볼까요?
배꼽,
오, 배꼽. 이것은
머리,
머리. 이것은 발.
발,
이것은 손.
손,
우리 시안이 100점 맞았네. 100점 맞은 친구들은 참 잘했어요. 선생님이 스티커도 주시네. 이야, 좋아, 좋아. 오늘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우리 펜을 찍으면서 우리 같이 읽어볼까?
손,
손,
발,
발,
머리,
머리,
배꼽,
배꼽.
재밌어요?
네.
아, 오늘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신나게 짜잔! 이렇게 재밌는 책도 읽을 거야. 우리 시안이 좋겠다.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신나게 책 속으로 쏙쏙 들어가 볼까요?
가족들이 나타나 피우의 생일을 축하해 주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피오야, 생일 축하해. 와, 우리 시안이도 이렇게 엄마 아빠가 꼭꼭 숨어서 생일 축하해주면 정말 깜짝 놀라겠다. 그치? 오늘 나왔던 이 글자들 찾아서 우리 선으로 한번 이어볼까? 뭐라고 써있지 궁금하다.
세탁기,
세탁기. 이것은
거울,
거울. 이것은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 그럼 선생님이 퀴즈 낼게요. 세탁기 글자를 찾아서 동그라미 하세요. 우와. 거울 글자를 찾아서 동그라미 하세요. <laughs> 냉장고 글자에도 동그라미 해주세요. 좋아, 잘했어. 시안이 오늘 재밌었어요?
네.
다음 주에 선생님이 또 책 새로운 거, 다른 거, 재밌는 거 가지고 올 건데 또 선생님 기다릴 거예요.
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네.
안녕.